세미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 드릴 논문은 Crash Consistent Non-Volatile Memory Express라는 SOSP 21년도에 나온 논문입니다. Motivation과 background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VMe를 설명드릴 건데 이거는 저희가 많이 보셨던 그림일 겁니다. 이걸 한번 다시 읽고 설명을 드리면 일단 요거는 이제 NVMe command processing 하는 그림인데 SQ랑 CQ가 보통은 이제 호스트 메모리에 있고 그래서 NVMe command를 보낼 때는 SQ에다가 이제 그 NVMe command를 넣은 다음에 이제 doorbell을 딱 울려주면 이제 SSD가 그 command를 fetch를 해갑니다. 그래서 만약 write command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DMA 엔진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SSD 내부적으로 command를 다 처리한 이후에 CQ에다가 엔트리를 이제 달아주게 되고 이제 인터럽트를 호스트한테 이제 알려주게 되면 호스트는 CQ에 뭐가 들어왔구나라고 파악을 하고 이제 그 CQ에 있는 엔트리를 handling을 하게 됩니다. 그 CQ에 있는 엔트리를 다 처리한 다음에 이제 CQ doorbell을 울리면서 어디까지 처리했는지를 알려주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MMIO라고 불리는 게 이제 memory mapped IO인데 이게 이제 두 번 있습니다. 그래서 SQ doorbell 한 번, CQ doorbell 한 번 해서 두 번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queue에 뭔가 데이터를 쓰는 동작은 이제 두 번 들어가게 되는 거고 block IO 한 번, interrupt request 한 번 이제 되게 됩니다. 이게 이제 normal한 그런 NVMe command processing 과정이 되겠고요. 그리고 NVMe 스펙에는 이제 PMR이라는 것도 이제 나와 있는데 이 PMR이라는 게 뭐냐면 Persistent Memory Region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트 단위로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버퍼 공간을 호스트한테 열어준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이 persistent, 그러니까 전원이 꺼져도 요 영역에 있는 데이터는 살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문제로 삼은 게 crash consistency overhead 자체가 매우 크고 점점 이제 안 좋아진다라는 걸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이 문제를 지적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각기 다른 이 SSD에서 이제 4KB append write 하는 그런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별표가 저널이 없는 ext4고 동그라미가 ext4, 이제 세모가 이제 whole FS라는 건데 이건 이제 OSADI 20년도에 나온 그러한 그 저널을 할 때 barrier를 optimize, 그러니까 최적화를 해서 이 논문에서는 이 파일 시스템이 좀 state of art라는 그러한 파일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능 측정을 한 결과 이게 whole FS에 비해서 이제 ext4 저널이 없는 ext4의 성능이 66% 정도 이제 좋아진 좋다. 즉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가야 할 길이 멀다를 이 그림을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능의 차이가 나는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을 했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제 storage와 PCI 트래픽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JBD2에서 journaling을 하는 과정을 살펴보면은 이제 데이터를 쓰고 뭐 journal head를 쓰고 journal meta를 쓰고 이제 dispatch만 한 다음에 write completion 올 때까지 기다리고 durability를 위해서 이제 flush를 내리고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제 journal commit을 그 다음 보낸 다음에 journal commit이 persistent 해질 때까지 이제 기다리는 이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서 이제 매우 많은 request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request마다 이제 MMIO submission 그 doorbell과 뭐 completion queue를 쓸 때 doorbell을 울릴 때마다 이제 MMIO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러한 MMIO의 개수가 매우 크다. 이게 성능의 하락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중간에 이런 atomicity를 보장을 하기 위해서 flush라는 이런 command가 들어가는데 이 flush라는 동작 자체가 매우 비싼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성능이 느려지게 되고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저널을 위한 데이터 이외에도 이제 commit을 위한 extra data block이 하나 더 쓰여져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위한 이제 extra block IO가 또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PCI 트래픽 혹은 storage 트래픽이 증가를 하게 되는 거고 <clears throat> 또 하나의 이제 문제점으로 이제 말을 하는 게 이 transaction이 parallel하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JBD2 같은 경우는 thread 하나가 이 journaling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transaction이 하나 수행되고 있을 때 다른 transaction이 뭔가 수행이 되려고 하면 이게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확장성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제안한 이 CCNVMe라는 거는 일단 그 NVMe, 기존에 있는 NVMe 프로토콜을 확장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atomicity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문제라고 이제 말을 했던 storage와 PCI 트래픽을 줄이고 있고 아까 이제 parallel하지 못했던 그 transaction을 parallel하게 만들어서 성능의 향상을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자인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overall한 이제 CCNVMe의 디자인이 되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건 그냥 NVMe 그 프로토콜을 거의 계승을 해가지고 약간 crash consistency를 제공하기 위한 그런 부분을 또 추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러한 NVMe queuing 혹은 doorbell operation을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여기서 달라지는 점이 뭐냐면 이제 SQ, SQ doorbell 그리고 SQ head라는 것을 이제 PMR 영역에다가 이제 위치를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PMR 영역에다가 위치를 시켰기 때문에 이 SQ 관련된 이러한 information 정보들은 이제 crash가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이 정보들은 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SQ head라는 겁니다. 보통 SQ head 같은 경우는 SS 내부적으로 이걸 올리는데 여기서는 이제 complete 그 어떠한 request가 끝났을 때 이제 SQ head를 올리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SQ head가 올라갔다라는 것은 그 여기까지 그 SQ에 있는 그런 entry들이 complete이 됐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transaction 단위로 SQ head를 이제 올리게 되면 atomic하게 이제 completion을 시킬 수가 있는 거고 이 말은 즉슨 이제 atomicity를 MinRay한테 제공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request 단위가 아니라 이 sysNVMe에서는 transaction 단위로 뭔가 이제 그 NVMe 프로토콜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sysNVMe는 그래서 transaction 하나당 이제 그 각 unique한 transaction ID를 좀 부여를 합니다. Transaction ID로 할 수가 있는 게 이제 그 코어마다 이 sysNVMe queue가 있는데 queue 안에서는 이제 ordering이 guarantee가 되지만 queue 간에는 ordering guarantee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unique한 transaction ID를 이용을 해서 queue 간의 ordering을 guarantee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REQTX와 REQTX commit이라는 그런 flag가 또 있는데 이러한 flag, special한 flag를 통해서 atomic한 request와 non atomic한 request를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나의 transaction의 마지막 request에다가 이제 REQTX commit을 달아주게 되고 이게 들어오게 되면 내부적으로 이제 flush나 이제 FUA를 보내가지고 durability를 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이제 MMIO와 doorbell 이런 것도 이제 transaction 단위로 수행을 합니다. 사실 이제 여기서 문제로 삼은 것 중 하나가 이제 MMIO write를 persistent 하는 것 자체가 또 overhead가 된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 이제 그 persistent MMIO write 하는 그 과정이 되겠는데요. 그 CPU와 root complex 사이에 write confined buffer라는 이런 캐시 같은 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memory mapped IO, MMIO write를 하게 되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이게 실제로 PMR까지 이제 device까지 넘어가려면은 line flush가 또 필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flush가 다 끝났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PCI read도 필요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 때문에 이 sync, write plus sync라는 이 workload 자체가 굉장히 느려진다라고 이 실행 결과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흰색 네모가 그냥 write고 요 다이아몬드 검은색 네모가 이제 그 persistent MMIO writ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MMIO 사이즈가 작을 때 이렇게 성능 차이가 난다. Persistent MMIO write가 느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quest마다 doorbell을 날리는 거는 이런 그림, 이런 실험 결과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매우 이제 overhead가 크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자명합니다. 뭐 write confining buffer에 얼마 들어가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계속 flush를 날리고 조금 넣고 flush 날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flushing 개수가 많아지고 MMIO 이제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PCI traffic을 증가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주목한 거는 이제 MMIO 사이즈가 높아졌을 때 이제 그러한 persistent write와 이제 non persistent write MMIO write의 성능이 거의 크게 차이가 없는 이 점을 이제 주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낸 아이디어 중 하나가 이제 최대한 그런 MMIO flushing이랑 doorbell을 최대한 미루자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미루냐라고 하면 이제 transaction이 commit 될 때까지 이제 미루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transaction이라는 게 0 아니면 1, 이 atomicity를 지켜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제일 마지막에 있는, 그러니까 제일 transaction 안에 있는 제일 마지막 request에서만 이제 doorbell을 올려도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Completion 할 때도 동일합니다. Completion 할 때도 이제 하나의 transaction 안에 있는 request가 모두 다 올라와야지만 이제 그런 그 completion, 그러니까 그 SQ head를 증가시켜 가지고 atomic한 completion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NVMe라는 게 이제 out of order라서 이제 CQ가 이제 마음 out of order로 이제 올라올 텐데 그럼에도 이제 PSQ head는 이제 앞에 있는 그 transaction이 끝나야지만 이제 올라가는 식으로 해서 transaction 간의 이제 ordering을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aive한 approach로는 이제 n개의 request가 발생을 했을 때 사실 MMIO flushing이나 doorbell도 이제 n번 발생을 해야 되지만 이 transaction aware MMIO에서는 이제 한 번만 발생해도 된다. 그래서 PCI traffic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게 기본적인 아이디어입니다. 그러면 이제 recovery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면 이제 PSQ, 이제 SQ doorbell, SQ가 이제 PMR 영역에 있기 때문에 이게 전원이 오게 되면 다시 살릴 수 있는 데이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고 이 SQ 관련된 정보들을 가지고 recovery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SQ head라는 거는 그러니까 SQ doorbell이라는 건 사실 SQ tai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completion이 돼야지 head를 옮기는 거니까 사실 head와 이제 tail 사이에 있는 요 이제 write request들은 complete 되지 않은 거로 봐도 되는, 않은 걸로 이제 보는 겁니다. Unfinished transaction으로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upper layer한테 아, 요 transaction 2번에는 이제 완료되지 않은 transaction이다라고 이제 win layer한테 알려주는 것이고, 그리고 win layer가 이걸 보고 이제 recovery를 진행을 하는 게 됩니다.
그런 CC NVMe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JBD2를 그러니까 journaling을 하느냐는 이제 다음과 같은 그림을 보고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데이터 head journal meta를 이제 그 하나하나씩 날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 그 SQ에 다 넣은 다음에 이제 doorbell 한번 때리는 것이고, 그 이후에 이제 요 지금 request 했던 이 세 개의 데이터가 다 된 이후에 SSD 내부적으로 그 이후에 이제 이 CQ 그러면 이제 CQ에다가 이 세 개에 대한 그 completion entry가 다 올라갈 것이고, 그러면 CC NVMe가 이걸 보고선 이제 SQ head를 이제 한번 다 때려서 atomic한 completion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이제 request당 하나씩 하나의 doorbell이 들어갔지만 지금은 transaction당 하나의 doorbell이 들어가게 됐고, 그리고 또 기존에는 이제 journal commit이나 이제 중간에 이제 journal commit과 다른 놈의 이제 barrier를 만들어주기 위한 flush가 들어갔었는데 이 두 개도 이제 없앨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없앨 수 있는 게 지금은 이 SQ 자체만으로 이제 atomicity를 보장을 하기 때문에 굳이 이제 atomicity를 보장을 하기 위한 다른 이러한 barrier들이 필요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flush도 없애고 이제 journal commit과 같은 extra IO도 없앴기 때문에 block IO traffic도 이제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MQFS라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CC NVMe를 이용을 한 이제 파일 시스템도 제안을 하였습니다. 이건 기존에 저널이 transaction이 이제 parallel하지 못하다라는 문제를 지적을 했고, 그래서 이제 그걸 parallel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journal area를 이제 여러 개로 쪼개고 이제 코어마다 가지고 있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CPU의 그런 동기화 문제를 없앴습니다. 사실 이게 challenge가 뭐냐면 이제 journal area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transaction의 order가 이제 journal area마다 이제 order를 지켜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transaction ID를 통해서 글로벌한 transaction ID를 통해서 그 ordering을 맞춰주고 있고, 또 하나의 이제 challenge가 뭐냐면 checkpointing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journal area가 꽉 찼을 때 이 checkpointing을 home location으로 옮기는 이 checkpointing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나이브한 방법으로는 이제 하나의 journal area를 checkpointing을 할 때 다른 놈들을 다 멈춰가지고 그냥 전체 다 checkpointing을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concurrency가 떨어지니까 여기서는 이제 각 코어별로 이제 checkpoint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각 코어별로 이 checkpointing을 하면 문제가 뭐냐면 여러 journal area가 같은 이 journal block을 갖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new이고 뭐가 old인지 모르는데 그걸 이제 radix tree를 통해서 뭐가 new고 뭐가 old인지를 파악을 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checkpoint를 할 때 이제 블락을 하나하나 보면서 이게 new인지 old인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new이면은 checkpointing 하는 거고 new가 아니라면은 그러니까 다른 journal area가 뭔가 더 새로운 최신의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checkpointing을 skip을 하는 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는 이제 metadata shadow paging이라는 기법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여러 개의 파일이 같은 메타데이터 block을 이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의 4K 뭐 data block bitmap 혹은 inode bitmap 같은 경우는 여러 파일에 대한 업데이트들이 포함이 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같은 메타데이터 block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기존에는 이제 page lock 같은 거를 이용을 해서 serialize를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림과 같이 하나의 이제 thread 1이 뭐 메타데이터 1을 뭔가 업데이트를 하고 journaling을 한다라고 했을 때 lock을 잡고 이제 IO를 하게 됩니다. thread 2가 요놈에 대해서 뭔가 업데이트를 하려고 할 때 이제 thread 1의 IO가 다 끝난 이후에 이제 lock을 그제서야 잡고 이제 IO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즉 이제 concurrency가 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IO를 날리기 전에 이제 local copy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local copy본을 가지고 IO를 날리게 되고, 이제 다른 thread는 바로바로 이제 이 동일한 이제 메타데이터 페이지를 이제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concurrency를 이제 높이는 그런 기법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NQFS의 primitive입니다. 이거는 fsync와 atomic이 있는데 fsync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그런 semantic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NVMe 프로토콜이 있을 때 이제 1번에서부터 7번까지 다 끝난 이후에 이제 fsync를 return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durability를 보장을 하는 거고, 반면 fatomic은 이제 durability를 보장하지 않는 그 primitiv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tomicity와 durability를 분리를 한 거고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이제 1번, 2번까지만 수행을 하고, 그러니까 SQ doorbell만 울리고 이제 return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도 atomicity에 문제가 없는 게 어차피 SQ head를 업데이트를 하는 것만 이제 atomic하게 업데이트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durability 지원을 하지 않지만 atomicity는 보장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파일 1에 대해서 hello를 썼고 또 파일 1에서 SOSP를 썼고 그 다음에 f atomic 그 system call을 보냈다라고 했을 때 이후에 뭔가 crash가 일어나게 되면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hello SOSP 이 중에 하나의 state가 나오는 것을 이제 보장을 하는 거죠. hello만 써지거나 SOSP만 써지는 그런 상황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evaluation입니다. Evaluation은 이제 다음과 같은 이제 세 개의 SSD를 이용을 해서 테스트를 했고 PMR 사이즈는 이제 2MB입니다. 그래서 비교군으로는 이제 ext4 그리고 저널이 없는 ext4 그리고 Hoare FS, OSDI 20년도에 나온 Hoare FS를 비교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transaction 퍼포먼스인데 이거는 이제 파일 시스템을 떼고 이제 transaction을 이제 모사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CCNVMe가 single core가 있고 이제 multi core가 있고 single core에서는 이제 write size를 증가시켜가면서 테스트를 했고 multi core에서는 thread를 증가시켜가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single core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CCNVMe가 뭐 20%에서 50%의 성능 이득을 받고 multi core에서도 이제 50% 이상의 performance gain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퍼포먼스가 좋아지게 된 이유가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CCNVMe에서는 그 PCI 트래픽과 그런 storage IO 그런 트래픽을 줄였기 때문에 다른 비교군에 비해서 이제 성능이 좋아지게 된 것이고요. 다음은 이제 파일 시스템의 퍼포먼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FIO의 append fsync를 동반한 append write로 테스트를 했고 요거는 이제 single core 결과, 요거는 이제 multi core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둘 다 뭐 20% 최소 이제 10%에서 뭐 2배의 성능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Single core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MQFS가 ext4의 저널이 없는 것보다도 이 성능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NQ, 그 저널 ext4의 저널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각 request를 내릴 때 약간 synchronous하게 하는데 MQFS는 이제 한 번에 내린 다음에 이렇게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SSD의 그런 internal parallelism을 더 잘 살릴 수 있어서 성능이 더 좋다라고 하고 있고요. Multi-core에서도 이제 thread가 증가하면서 이제 MQFS가 그런 Hoare FS나 ext4보다 성능이 훨씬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존의 Hoare FS나 ext4 같은 경우는 transaction을 이제 parallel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scalability가 좋지 않은 건데 반면에 MQFS 같은 경우는 이제 그 journal area를 이제 core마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scalability가 좋고 또 여타 이제 아까 conflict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metadata shadow paging 같은 그런 기법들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 성능이 좋다라고 이제 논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performance contribution입니다. 그래서 각 이제 최적화를 하나하나씩 넣으면서 성능이 어떤 식으로 증가하는지를 확인을 한 건데 이제 thread가 작을 때는 그 CC NVMe만 넣어서도 성능이 이제 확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thread를 더 증가시키면 CC NVMe만으로는 성능이 증가하지 않고 이제 MQ 저널, 뭐 meta paging과 같은 기법을 이제 넣어야지만 이제 성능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latency breakdown입니다. 이거는 이제 fsync의 latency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분석을 한 건데요. 이제 위에 있는 그림이 이제 NQFS의 latency breakdown이고 이제 아래에 있는 게 저널이 없는 ext4의 fsync breakdown입니다. 보시면 이제 흰 색깔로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submit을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submit하고 메타데이터를 submit하고 뭐 parent 메타데이터 submit하고 저널 head를 submit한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요 놈은 이제 그런 IO completion을 기다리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F atomic 같은 경우는 이제 submit만 하고 return이 되는 것이고요. Durability를 보장을 하지 않는 거죠. fsync 같은 경우는 기다린 다음에 이제 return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IO들이 뭔가 async로 들어갔기 때문에 SSD 내부적으로 이렇게 좀 parallel하게 write가 진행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저널이 없는 ext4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이터를 submit하고 기다리고 메타데이터를 submit하고 기다리고 parent 데이터를 디렉토리를 이제 submit하고 기다리는 synchronous하게 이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internal, 그러니까 SSD 내부의 outstanding한 command 개수가 그렇게 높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latency 수치를 비교를 하면 NQFS의 그 fsync latency가 이제 ext4 저널이 없는 ext4의 fsync latency보다 약 42% 정도 이제 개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summary, 이제 정리하면은 이 CCNVMe는 이제 그러한 기존에 있는 NVMe를 좀 확장을 해서 atomicity와 high performance를 제공을 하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torage와 PCI 트래픽을 제거를 했고 atomicity와 durability를 이제 분리를 해서 CPU와 IO utilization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 논문에서는 NQFS라는 파일 시스템도 제안을 했는데 요건 NQFS는 CCNVMe를 이제 잘 활용할 수 있는 파일 시스템이 되겠고 기존에 이제 parallel하게 transaction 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parallel하게 해주고 concurrency를 좀 저해하는 부분들을 개선하는 그런 테크닉들을 제안을 해서 좀 thread가 많아졌을 때 성능이 좋아질 수 있도록, scalability가 좋아질 수 있도록 파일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